어, 이렇게 네, 영화로 상을 받게 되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이렇게 상을 주신 에이에이 이공이사 스타뉴스 정말 감사드립니다. 어, 수진 본부장님이랑 안식국장님 너무 감사드리고요. 감사드릴 사람이 너무나 많은데 늘 옆에서 같이 일해주시는 국민이 형, 승규 형 너무 감사하고요. 그리고 어, 민기 형, 대환이 형 너무 감사하고 또 옆에서 응원해주는 저희 엄마 아빠 또 재원 삼촌, 이니 이모 너무 감사드리고 동생도 너무 감사합니다. 어, 잠시만요.
네, 아무래도 이제 처음 상을 쭉 받으시다 보니까 네, 시상자가 따로 없는 관계로 트로피 직접 챙기셔서 수상 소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이렇게 의미 있는 상, 의미 있는 날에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. 행복한 이천이십사 년 연말 마무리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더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팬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네, 같이 있는 사람들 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민이었습니다.